아 감사합니다.
이런 미녀들이랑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줄 알아야 돼.
오늘 저 미녀야?
심.
아
왜?
맞지? 야, 너 나가서 어?
예? 예?
네가 나가서 이런 사람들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어?
어?
정말 얼마나 어 미인들이 축구 그냥 적자만 원했잖아 시청자가.
뭐라는 거야?
야 일단은
근데 어디
이거 뭐야? 일어나야 돼. 내가 가지고 올게 언니.
일단 갈겨 나.
마스크 써야 돼. 야 속도야 좀 갔다 와. 너 너가 입고 있어.
어, 언니가 또 일어나.
나랑 같이 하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맞아.
아니 일어나.
아니 저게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지금 여기서 어? 아, 일부러 카메라 안 보이게 조심히 있는 거 아니에요. 움직이지도 않고 먹고 하자.
어 끝까지 안 일어나는 것 봐봐.
인정 인정.
와 뭐야?
그래 먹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설리도 다쁘랑 거의 똑같아요. 막 밥 안 먹고 보드게임 카페 간다니까 밥을 안 먹고 보드게임 카페를 간다고? 나 토할 거야 우액 막 이러던데.
아니 배고파 죽겠는데 가서 게임부터 한다니까.
또 두 개.
와 대박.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슬슬
감사합니다.
아 왜 그래?
지연이 표정 안 좋아지는데?
아니 누나, 아니 점점
오늘 비.
아 나 경민이 말 들을 걸.
굳는데? 아니 누나 혹시
아 내 걸로 쉴 걸.
뭐 예?
아 정치질아니야.
아.
아니 근데 나 오늘 만나서 느꼈어.
뭔 소리야.
살짝 그 센, 그 알죠 여러분들 센 여자끼리의 기싸움.
아 진짜.
왜 우리 팀 이간질 시켜 이 새끼야.
어.
아 몰라 나 내 팀 아니니까 니네끼리 알아서. 하세요.
넌 뒤졌다 축구야.
아 근데 다쁘 진짜 무서워 손으로 때릴까봐 저러다.
아니 보드 게임으로 뒤졌다 한 건데 뭘?
주먹으로 치는 거 아니야?
언니 다쁘야 할리갈리 하자.
있었어?
이 새끼 손 부러뜨려.
너 뒤졌다.
맞아.
너 뒤졌다.
할리갈리
할리갈리하다.
가급적 할리갈리는 피할 것.
우클릭 하는 거 어제 처음 알았어.
아 진짜?
나도 우클릭이랑 막 셔틀.
아니 근데 다쁘가 좀 잘하더만.
다쁘 매력있어.
너무 좋아.
아니 내가 옛날에 그 NS 때도 봤는데 리버를 쓰더라고?
후후.
아 근데 걸리버였나 그거?
우리 NSU. 어 우리 안 친해.
안 좁아서.
우리 원래 원래 드론이 정도
와 근데 여기 둘이 원래 존나 친한데 게임 어디식으로 만났다.
짱구다. 짱구지. 우리는 짱구야 짱구.
아니 아니 서리 다쁘를 이간질한다고?
아니
아 보성 오빠한테 배웠어.
어.
아 그럴만해.
배웠어요.
잘 먹는구만.
아니 영문
근데 오늘 오늘따라 이렇게 피곤해 보여.
아.
나 나?
기빨려 혹시?
아
아니 좀 피곤해 보이는데 벌써부터 살짝?
언니 기빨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 명만 쳐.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미안 미안. 맞았어.
어 아니 다쁘야.
마스크를.
뭐야 왜 하다가 나는
아니 거기 아니
아니 뭐야? 나가면서 짱다가 뭐, 어 내가 치울게 하고 바로 이렇게 들길래 와 짱, 짱다 역시 츠나대 오면서 어, 열심히 하는구나 열심히 하려고 왔구나 했는데 바로 나한테 짱!
아니 아니 다쁘야. 아 여기 막혀 있었잖아.
와 나보고 안 하더니 참참.
아니 막혀 있었잖아.
어?
보여주나?
어? 악마 강림.
야 숨 참아 숨 참아.
천천히 천천히 해라 이 악마려나.
숨 참아 숨 참아.
으?
와 이걸 해?
아니 이걸 한다고?
어?
와 이걸 한다고 악마의 재능이다.
오 스푸너를 듣는다고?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딱 봐도 존나 잘 빠지게 생겼는데?
개새끼야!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아니야?
아니야.
건물이 흔들리는 재창조로?
아니 저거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재창조해야 되는데 재창조.
아니 다시 반대로 밀자. 다시 반대로 밀자. 아.
아니 힘으로 아니 다쁘 이거 힘으로 하는 거 <laughs> 뭐야?
아, 뒤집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뒤집어.
맞아.
왜?
어 어.
다섯 개 다섯 개.
이거 벨붕이야.
아.
오케이 내가 왔다.
와. 와.
딸기 박수야 딸기 언니 한 장씩 내놔.
언니.
언니 딸기가 여덟 개야 언니.
역시 사실.
딸기가.
왜 언니 지연이 하품했어요. 제가 봤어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지유 누나가 단독부터 의욕은 지리는데 체력이 안 따라오거든 이제.
근데 뭘 했다고 아프네?
보라 정해주면 안 돼?
아 매니저.
나 이걸로 마인 받고 다니려고 이제.
사람들 보세요. 전대학을 잊지 못하고 색깔을. 어?
어? 뭐야?
아니 미련 미련 남았냐?
붙임대랑 NFU 뭐야?
아니 남는 거.
뭐야? 아니 지유 언니 주황색 나 줘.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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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립습니다.
아 좋아. 아, 아, 아.
그립습니다. 저도 보라.
어?
좋았습니다. 그때도. 어, 지금도 좋고요, 당연히.
그쵸 그쵸.
우리 여기 여덟 명 키울 수 있어?
이거 잘 나온다.
조명 개 좋아. 여기서 방송하자.
와 여기 조명 진짜.
하나 둘 셋.
야 슈퍼 어딨어? 와 여기 조명 개쩔어.
나 살짝 뒤로 가게.
열로 올라가서
아 여자 사진 잘 나온다 눈 돌았다 얘네. 나오네.
야, 바로 나온다. 이거 바로 보여주자.
몇 장인지 봐봐.
아 이렇게 나와? 뭐야?
그럼 이렇게 여덟 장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뭐야?
이렇게 여덟 번 찍어야 돼.
추가면 돼요?
아니 우리 우리 머리띠 단 걸로 바꿔보자.
우리 가져가야 돼.
결제 요청한 건데?
오빠 카드.
아니 아니 셀프도 마이콜이야?
어, 있어, 있어, 있어.
다시 찍자는 말은 더 이상은
딱, 다, 딱 다시 찍어버린다.
안 돼.
네이버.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더 이상은 네이버.
자,
너무 잘 나왔는데 뭔가 이거.
오락실로 가자.
네.
오락실도 가요?
예쁘다 사진.
아, 아, 아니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힘내라.
언니 저 세우고 싶어?
아니.
그러니까
언니 언니 혹시 약속 있어요?
아니, 아니, 아까 없어.
누구야?
어?
언니?
나가자.
윤희
네, 오셨어요?
야, 푸드야 찍어라.
나
나 벌칙 어, 벌칙 나한테 크가 줘서 나 어부바하고 30초 동안 가기로 했다.
해야 돼.
왜? 아 뭐야? 아 뭐야?
와, 가, 아니 잠시만 격투기 격투기 기술 아니야 이거? 아니 격투기 기술 아니야 이거?
존나 힘들게.
와 여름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힘들게.
난 빙수 먹으러.
카페가 어디 있는? 아 근데 진짜 왜 저런지 몰라. 진짜 개창피해 사람들.
아, 근데 여기 뭔가 고급진데?
아 밖에 있어.
어머보다가 어 언니 나 업어볼래.
다쁘! 다쁘 러버볼 체험하실 분?
저요 저요.
긴장해라.
이거 어기적하고 탈게.
아니 우비야. 우비 내일 후방이다. 우비 내일 후방. 우비 내일 후방이다. 아니 이거 우비가 다쁘 일부러 조지려고 다쁘 없는다 그랬다. 어 들어?
들어가겠네?
아 힘들다 씨부레. 아 여름에 야방 빡세긴 하다.
맞아.
근데 내가 볼 때 그게 내 빨대인데 왜 흑당 버블티 이걸 해놨냐? 나 버블티 먹어야 돼.
그러게.
내 빨대 아니었누?
아니, 아니 이거 먹지 말라고 이거 버블 하나도 안 나온다.
나 아, 오늘 확실히 비주얼이 좋구만.
포카질 해야지 포카질. 우리 포카.
나 약간 그 흡성대법 당하는 중인 것 같은데.
수입이는 수입이 그럼 할 말 없어? 잘하는 거?
나?
어.
아니 난 다 좋은데 뭔가 남자를 너무 원하는 것 같은데?
아 당연하지.
아니 너무 여초잖아 지금.
맞아.
원래 여기 여초 대학교라니까.
남자는 이제 없었으면 좋겠어?
어. 당연하지. 바람직하다.
아.
근데 2, 3티어는 남자 받아야지. 어쩔 수 없어.
잘생긴 남자로 받아주세요.
아니 누나 여기 그 결혼 정보업체 아니라고 왜 자꾸 결혼할 사람 찾냐고.
잘생긴 실한 놈으로 실한 놈으로 실한 놈으로.
어디가 신이야 좋은데? 말고
나도 싫어. 아니 나쁘는 약간 이상형이 어떻게 돼?
시간도.
시간
그러니까 어떠 어떻게 싫어하는 미안 미안한데 무승부야.
오빠는 아닌가 보다.
나도 안 좋아해.
강한 남자가 좋아.
오빠, 오빠는 이상형 뭔데?
뭔데?
짱다구세 아니야?
나 피부 하얀 사람.
짱다구야.
아, 나 네 내 스타일 아니라고 바보야.
조용하다 힘들다.
우리 이제 땡겼다 이거야?
아 땡겼다 이거지.
아니.
거야.
네가 뭔데?
아, 아 마무리 마무리 인사하세요.
자기야, 왜 칭얼거려? 음, 자기야, 왜 자꾸 칭얼거려? 아? 자기야, 왜 칭얼거려? 음, 쪽.